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오늘 어, 리얼리진 리얼 비타민C 리바이탈 앰플이라는 제품인데요. 전성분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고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우선 이 제품은 배, 이제 비타민을 찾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 어, 순수 비타민이 안정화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비타민이라는 건 사실 색이 변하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순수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는 리바이탈 앰플이고요. 기존 순수 비타민C의 불편함을 개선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앰플이나 뭐 이런 세럼 같은 경우에도 세럼보단 앰플이 더 맞겠네요. 앰플 같은 경우에 뭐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개봉 후에 빨리 사용을 해서 없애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사용 시에 피부 산도를 맞춰, 피에이치를 맞춰야 된다 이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개선한 제품이고요. 우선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삼십 밀리리터로 되어 있습니다. 가벼, 사용 전 가볍게 흔들어 주라는 내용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안정화된 순수 비타민C 원료가 이십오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는 앰플입니다. 그러면 사용 전에 한번 흔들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전에 읽어보니까 안정화된 순수 비타민C 성분 이외에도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베타글루칸, 아데노신 등의 유효 성분들이 함유가 되어 있는 앰플이네요. 음, 꿀 추출물과 은이버섯 추출물, 까무까무 추출물, 비타민 나무수, 아세로라 추출물과 레몬 추출물 이런 성분들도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 성분 보시면서 구매하시는 분들께 참고가 되시라고 제가 알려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은 포인트가 안정화된 순수 비타민C 원료인데요. 음, 이게 이십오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제 피부에 오래된 각질이나 피부결 개선에 도움을 주고 이제 좀 건조한 계절이었잖아요. 피부 수분 증발 방지로 이제 보-, 보습에도 좀 뛰어난 그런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들고 사용하시면 되고, 아까 좀 보여드렸는데 토출구가 좁습니다. 그래서 위생적으로 양 조절하기에 쉬-, 쉬운 앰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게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좀 약간 묽은 느낌이죠. 앰플이어서. 하지만 이렇게 막 엄청 쭈르륵 바로 흐르는 그런 제형은 아니고요. 이게 보시면 엄청 좀 약간 리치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게 좀 리치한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쓱 바르면 조금 watery한 제형으로 변하면서 흡수가 좀 빨리 된다라는 느낌으로 손등에 테스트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피부가 워낙 얇고 좀 민감한 편이라서 비타민C 제품을 쓰는데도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테스트를 좀 해보고 맞는 걸 찾아서 쓰는 약간 그런 타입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리치한 느낌이 있지만 바르면 금세 흡수가 되고 watery한 제형이고요. 향도 없어요. 무향이고 자극이 이렇게 적, 자극이 적은 데다가 저는 비타민 제품을 쓰면 약간 따갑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제품들이 많았는데 미백을 도와주는 만큼 이제 리얼 비타민 C 순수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고 어, 삼십 밀리리터라서 적당한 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피부 산도를 맞춰야 되고 냉장고에 넣어야 되고 그런 불편함 없이 사용하기에도 좋았고 꾸준히 사용하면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음, 한번 지금 발라봤는데 보이시죠? 괜찮아요. 끈적임도 없고 지금 이제 자기 전에 세안하고 비타민은 원래 햇빛 받을 때 쓰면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무리 자외선 차단을 해도 좀 힘들다 저는 그런 약간 느낌이 저는 있어서 그냥 밤에 나이트 케어도 되게 열심히 바르는 편인데요. 이렇게 자기 전에 세안하고 스킨까지만 바르고서 발라주었는데 지금 되게 촉촉하죠? 피부가 맑아지는 그런 좋은 성분들이 모여서 조화로운 제품이 이렇게 탄생을 했는데요. 이렇게 꾸준하게 사용해보고 한번 저도 느껴보고 싶어서 안정화된 순수 비타민C로 만든 앰플. 짜잔! 리얼리진 비타, 리얼 비타민C 리바이탈 앰플로 저도 한번 케어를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